러빙핸즈 러빙 멘토링에 멘토. 멘티로 참여함에 있어 아래와 같이 서약합니다. 우리는 러빙핸즈와 러빙핸즈 멘토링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이해 동의합니다. 우리는 한 달에 두번 이상 만나겠습니다. 우리는 서로 정한 약속에 우선순위를 두고 성실하게 지키겠습니다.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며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겠습니다. 우리는 멘토를 부를 때 선생님이라는 호칭을 사용할 것을 약속합니다. 우리는 멘트의 고등학교 졸업 시까지 신뢰 관계 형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는 멘토에게 현금, 선물 및 무리한 부탁을 하지 않겠습니다. 우리는 러밍 앤즈 문화 활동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다양한 경험을 멘토링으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멘토링 활동 시 비용을 사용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. 단, 활동 비용 발생 시 멘토의 권한으로 사용을 제한합니다. 우리는 안전한 멘토링 활동을 위해 서로 약속한 내용을 반드시 지키며 적극적으로 러빙앤즈에 공유하고 협력합니다.